안녕하세요. 오늘 수업의 핵심은 아웃트라인스티치의 응용 방법입니다. 아웃트라인 스티치는 줄기에만 응용하지 않고 여러 가지 방법으로 응용할 수 있어요. 그 중에 제가 많이 쓰는 응용 방법을 여러분들께 설명드릴 거예요. 아웃트라인 스티치의 응용, 재밌는 수업이니까 함께 공부해 볼게요. 네, 시작할게요. 오늘은 지난 시간에 배우신 아웃라인 스티치의 응용입니다. 아웃라인 스티치는 제가 줄기에 많이 응용을 한다고 그랬어요. 근데 또 어떨 때 응용을 하냐면요, 공간을 메꿀 때 많이 응용을 해요. 네, 지난 시간에 이 back stitch도 줄기에만 응용하지 않고 라인을 만들 때 또 쓴다고 이야기 드렸어요. 공간을 메꿀 때 이 아웃라인 스티치는 굉장히 유용하게 사용되고 있습니다. 아웃라인 스티치에 대해서 제가 한 가지 더 설명을 드릴게요. 지난 시간에 아웃라인 스티치에 대해서 제가 어떻게 설명을 드렸냐면, 한 땀을 뜨고 내가 원하는 길이만큼 이렇게 앞으로 나온다고 했어요. 실 아래다 두고 한 땀을 뜨고 내가 원하는 길이만큼 앞으로. 단 여기서 주의할 점은 한 땀을 뜨고 내가 원하는 길이만큼 앞으로가 이 한 땀 안에서 해결을 해야지 이 한 땀 밖으로 넘었으면 안 된다라는 규칙을 제가 알려드렸죠. 네, 여기까지는 잘 하셨어요. 네, 여기서 마무리 짓게요. 이 방법은 전 세계에 나와 있는 모든 자수 교재에서 동일하게 알려드리는 방법이에요. 저는 아웃라인을 줄기에 많이 응용을 한다고 했어요. 네, 줄기는 이렇게 가로인가요? 이렇게 세로인가요? 줄기는 이렇게 가로가 아니죠. 이렇게 세로예요. 줄기의 라인은 다 가로로 되어 있지 않아요. 네, 땅에 사는 식물들은 이렇게 가로로 되어 있지만 일반적인 나무나 꽃의 줄기는 다 이렇게 세로로 되어 있어요. 수강생분들이 저에게 오셔서 늘 한결같이 하셨던 말씀이 뭐냐면, 선생님 이상하게 아웃라인이 잘 예쁘게 안 돼요, 이런 말씀들을 많이 하셨어요. 굉장히 작은 차이인데 어떤 차이 때문에 자연스럽게 예쁘게 만들어지지 않냐면, 아웃라인을 이렇게 놓았기 때문이에요. 가로로 보고. 아웃라인을 만약에 줄기에 응용을 할 때는 이렇게 세로로 놓고 보고 작업을 하셔야 돼요. 줄기도 보시면 이렇게 직선 라인은 없어요. 보통 이렇게 다 곡선 라인이죠. 그래서 결국에는 이게 어떤 이야기냐면, 자수의 작품을 작업을 할 때 똑바로 놓고 보고 작업을 하셔라, 제가 이렇게 이야기를 드립니다. 그래서 아웃라인을 줄기에 응용을 할 때는 이렇게 세로로 놓고 보고 작업을 하시면 자연스러운 느낌의 아웃라인 줄기를 만드실 수 있어요. 아웃라인을 가로로 작업할 때는 실을 이렇게 아래쪽으로 두었어요. 그런데 이렇게 세로로 작업을 할 때는 실이 왼쪽으로 갑니다. 방향만 바뀐 거예요. 그렇죠? 이렇게 보면 이렇게 아래가 돼요. 방향을 바꿔서 위에서, 여기 이렇게 꽃이 달렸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위에서 이렇게 아래로 작업을 하세요. 그러면 라인이 아주 예쁘게 표현이 돼요. 그래서 실을 이제는 방향이 바뀌었으니까 왼쪽에 두고 한 땀을 뜨고 내가 원하는 길이만큼 이렇게 앞으로 가시면 돼요. 라인이 예쁘게 표현이 되죠? 이렇게 가로로 놓고 작업을 할 때보다 훨씬 더 예쁘게 표현이 되고 있어요. 여기서 또 한 가지 제가 응용을 알려드릴 건데요. 아웃라인의 응용입니다. 아웃라인은 한 땀으로 굵기를 조절할 수 있어요. 예를 들어서 한 땀을 뜨고 내가 원하는 길이만큼 앞으로가 조금만 앞으로 갈 수 있어요. 그러면 여기 앞으로 간 이만큼만 겹치는 거예요. 만약에 한 땀을 뜨고 내가 원하는 길이만큼 앞으로가 이렇게 다 메꿀 수도 있어요. 끝까지 다 갈 수도 있죠. 그러면 이렇게 넓은 공간을 많이 겹치는 거예요. 굵기 차이가 나죠. 그래서 한 라인으로 한 땀을 뜰 때 굵기를 조절할 수 있어요. 보이시죠? 그래서 조심해야 될 거 몇 번 제가 말씀을 드리지만, 이 한 땀 안에서 해결이지 한 땀 밖을 넘어서지 말아라 라는 규칙이 있다고 꼭 기억하세요. 아웃라인을 줄기에 응용을 할 때는 되도록이면은 위에서 아래로 이렇게 세로로 방향을 놓고 보고 실을 왼쪽으로 두고 작업을 하시면 훨씬 더 아름다운 라인을 만들 수 있어요. 아주 예쁘게 됐죠?
네, 연습도 많이 해보시고 기억하셔서 많이 응용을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네, 이제부터는 아웃라인의 또 다른 응용을 해볼게요. 아웃라인은 줄기에만 쓰는 게 아니고 이렇게 공간을 메꿀 때 많이 제가 쓰고 있다고 말씀드렸어요. 네, 공간을 메꾸는 스티치는 서양자수 스티치에 굉장히 많이 있어요. 대표 스티치가 새틴 스티치죠. 네, 새틴의 느낌하고 또 아웃라인의 느낌으로 또 메꾸는 그 느낌은 조금 달라요. 만약에 이런 예쁜 항아리 모양을 한번 메꿔볼게요. 지금 홈가드닝 과정에서는 여러 화분들이 나오고 있는데요. 네, 이 아웃라인 스티치로 제가 많이 메꿨어요. 네, 아웃라인 스티치가 공간을 메꿀 때 사용될 때는 줄기를 사용할 때처럼 이렇게 세로로 놓고 보지 않고 이렇게 가로로 놓고 봅니다. 그러면 실이 아래로 갈 거예요. 네, 공간을 메꾸기 때문에 한 땀을 뜨고 앞으로 진행할 때 되도록이면 앞으로 많이 가는 게 좋겠죠. 조금 가는 게 아니고. 이제 시작을 해볼게요. 실을 아래다 두고 한 땀을 뜨고 내가 원하는 길이만큼 앞으로 공간을 다 채우는 쪽으로 선택을 하셔서 다 채우시면 돼요. 네, 그럼 방향이 이 방향으로 가죠. 네, 마지막에서도 앞으로 다 채우고 이쪽에서 마무리 지어요. 아웃라인을 이렇게 놓게 되면 만약에 내가 한 방향을 원한다 그러면 방향에 따라서 아웃라인의 느낌은 약간씩 미세한 차이가 있어요. 네, 저는 그 미세한 차이, 방향 전환도 신경을 쓰는데요. 지금 아웃라인의 방향은 지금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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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이 방향으로 가고 있어요. 이 방향으로 갔을 때 한 방향으로 채운다면 계속 이런 모습으로 채워질 거예요. 그런데 이 아이를 방향을 전환을 시킬 수 있어요. 이런 방법이 있고, 두 번째는 이 방향으로 갔다가 이렇게 뒤집어 주는 거예요. 천을 이렇게 뒤집어주면 여기서부터 시작이 되겠죠. 네, 그럼 똑같이 아래로 두어요. 그러면 방향이 이렇게 돼요. 모양이. 또 다시 뒤집어져요. 또 방향이 이렇게 되겠죠? 또 다시 뒤집어져요. 그럼 방향이 이런 방향이 돼요. 재밌는 모양이 나올 수가 있어요. 재밌는 모양이 나오겠죠? 네, 제가 한번 해볼게요.
한 방향으로 가면 느낌이 차곡차곡 쌓이는 느낌이 나요. 끝에까지 갔을 때 앞으로 다 메꾼 다음에 마무리를 지시면 돼요. 네, 한번 방향을 바꿔볼까요? 이렇게 천을 뒤집어요. 여기서 나오죠? 네. 실 아래다 두고 앞으로 완전히 메꾸고. 네, 보이시나요? 느낌이 약간 다르죠? 네, 이것이 공간을 완전히 채우게 되면은 확연한 느낌을 느낄 수가 있어요. 똑바로 돼 있으니까 이제 실이 또 아래로 가죠. 실의 방향만 잘 맞춰주시면 됩니다. 약간 입체감도 느낄 수 있고 또 제가 이렇게 작업을 해 놓으면 도대체 저게 어떤 스티치로 저거를 만들었지? 이렇게 모르시는 분이 상당히 많으세요. 근데 사실 스티치 응용이라는 게 그렇게 어려운 게 아니거든요. 네, 그래서 이런 방법도 있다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고 싶었어요. 네, 오늘 참 유용한 아웃라인 스티치의 응용 방법을 배워봤습니다. 홈가드닝 과정 제가 완성한 것들을 보여드리면 이런 부분이에요. 네. 그래서 얘는 지그재그로 쌓은 거고 얘는 차곡차곡 한 방향으로 쌓은 거예요. 거기에 따라서 약간씩 느낌이 달라요. 이렇게 지그재그로 쌓은 거고 차곡차곡 쌓은 느낌이에요. 네, 이런 느낌들을 낼 수가 있어요. 재밌겠죠? 재밌습니다. 한번 해보세요. 여기도 그렇게 만들었어요.
이 부분도, 이 부분은 이렇게 보시면 어때요? 한 방향으로 쌓은 거예요. 벽돌 쌓은 것처럼 차곡차곡 쌓은 느낌이에요. 이렇게 방향 전환에 따라서 아웃라인은 여러 가지 느낌을 낼 수가 있습니다. 네, 오늘 수업은 아웃라인 스티치의 줄기를 표현하는, 자연스럽게 표현하는 방법과 또 공간을 메꿀 때 어떻게 방향 전환을 해서 어떻게 메꾸는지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설명을 드렸어요. 네, 이번 수업 굉장히 재밌었는데요. 여러분들 어떠셨어요? 네, 오늘은 짧은 영상이지만 여러분들께 유용한 응용 과정을 설명드렸어요. 네, 여러분들 작품에 이런 방법들이 있으니까 잘 응용하셔서 아름답고 예쁘고 사랑스러운 작품 많이 만드시길 바랄게요. 네, 오늘 수업 유익하셨다면 여러분들 아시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면 여러분들 더 빨리 저와 만날 수 있어요. 다음 시간에도 더 좋은 스티칭 응용 과정 갖고 여러분들 찾아올게요. 네, 다음에 만날 때까지 건강하게 안녕히 잘 지내세요. 안녕.